안녕하세요. CTS 시청자 여러분. 저는 안양에서 목회하고 있는 시은샘교회 신현재 목사입니다. 오늘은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를 자유하게 하신다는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베드로후서는 거짓 선생들과 선지자들을 경계하라고 권면하는 말씀입니다. 우리를 유혹하는 자들은 자신을 따라오면 자유를 얻을 수 있다고 말하며 자유를 약속하고 있지만 과연 그들을 따라 살면 자유를 얻을 수 있을까요? 이 질문에 베드로는 아니라고 대답합니다. 베드로는 누구든지 진 자는 이긴 자의 종이 된다고 선언합니다. 이 말에 따르면 누가 종들을 해방시키고 자유를 줄 수 있겠습니까? 전쟁에서 이긴 자만이 승리자로서 상대방을 종으로 부리는 자유자가 되고, 이긴 자만이 종노릇하던 자들을 해방하고 자유롭게 할 수 있습니다. 미국의 남북전쟁에서 북측이 승리를 했기 때문에 흑인 노예를 해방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를 유혹하고 자유를 준다고 하는 이들은 과연 어떤 이들입니까? 그들은 이긴 자입니까? 아닙니다. 그들은 이미 유혹과의 싸움에서 진 자들로서 자기 죄의 노예가 되어 살아가는 패배자입니다. 그렇다면 진자들이 우리에게 자유를 약속하고 있는데 믿어도 되겠습니까? 아닙니다. 우리에게 참된 자유를 약속하실 수 있는 분은 오직 죄와 사망의 권세를 십자가의 죽음으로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님 뿐입니다. 예수님 시대에 배 안에서 수영을 가장 잘하는 사람을 일컬어 아르케고스라고 불렀다고 하는데, 배가 거친 파도를 만나 정박하기 어려울 경우 아르케고스는 자기 허리에 밧줄을 메고 물로 뛰어들어 거친 물결을 헤치고 헤엄쳐 해변에 도착한 다음 밧줄을 단단한 바위나 나무에 붙들어 맵니다. 그러면 배에 있던 사람들은 그 밧줄을 붙잡고 무사히 해변에 이를 수 있었다고 합니다.
바로 예수님은 아르케고스이십니다. 그분은 죽음의 권세를 물리치시고 굵은 밧줄을 천국 도성에 붙들어 매셨고, 그러므로 우리는 아르케고스이신 예수님께서 메어놓은 밧줄을 부여잡고 예수님의 뒤를 따라 나가기만 하면 천국에 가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 외에 이 세상에 누가 자신 안에 있는 유혹을 이긴 자가 있습니까? 예수님 외에 모든 인류는 이긴 자가 아니고 진 자이며 죄와 사망의 노예입니다. 그런데 어찌 그런 인간 중에 누가 우리에게 자유를 보장하고 약속할 수 있겠습니까? 만약 누군가 여러분에게 자유를 약속한다면 담대히 물리쳐야 합니다. 그는 거짓이고 거짓 선지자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연약한 부분을 미혹하는 각종 거짓말들을 물리쳐야 합니다. 세상의 물질이나 쾌락은 우리에게 결코 참 자유와 기쁨을 줄 수 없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이 시간 우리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을 인정하고 그분의 말씀만을 믿고 의지함으로 주어지는 참 자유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기를 원합니다.